요즘에 이런 광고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암에 걸리고 또 걸리면 또 준다, 계속 준다, 최대 얼마까지 받을 수 있다. 오늘은 해당 암보험 상품에 대해서 저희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상품의 단편적인 부분만 아니라 상품의 장점만 부각한 설명이 아니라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해당 상품의 장점뿐만 아니라 소비자분들이 잘 알 수 없는 단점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해당 상품의 올바른 가치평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보통의 암보험 진단비는 암진단비 하나의 특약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해당 플랜은 소액암, 소화기암, 십오 대 특정암, 십 대 특정암, 고액암 다섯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참고로 암진단비와 해당 플랜과의 보장하는 범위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암진단비의 경우 최초 일 회만 지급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암의 최초 진단 받고 삼 년 후에 대장암의 진단을 받는다면 보상을 하지 않습니다. 간암의 진단을 받고 이 년 후에 전립선암의 진단을 받아도 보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해당 플랜은 다섯 가지 진단비로 구분지었기 때문에 이럴 일은 없으시겠지만 유방암의 진단을 받고 또 위암의 진단을 받고 또 난소암의 진단을 받고 또 식도암의 진단을 받고 또 췌장암의 진단을 받는다면 진단비 천만 원으로 최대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암진단비의 약관을 살펴보면 보상 기준은 최초 발생한 부위, 원발암 기준입니다. 즉 전이가 된 경우는 보상이 불가하다는 점이 해당 상품에 노출되지 않은 단점 중에 하나죠. 한번 암에 걸리고 다시 암에 걸린다면 전이되었을 확률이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이된 암은 또 지급을 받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보험은 확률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되는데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기대수명까지 생존했을 때 암에 걸릴 확률은 삼십육 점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 사람이 암에 두 번 걸릴 확률, 세 번, 네 번, 다섯 번 걸릴 확률은 어떨까요? 해당 상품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비슷한 경쟁군 상품과 비교를 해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해당 플랜의 암진단비 단가와 일반적인 암진단비의 동일 보장금액 기준 보험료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두 배가량 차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플랜의 최종 가치 평가입니다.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고려를 해볼 수 있겠지만 기회비용이라고 하죠. 해당 상품을 가입할 보험료면 암진단비를 두 배에서 세 배 증액해서 가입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암에 한 번 걸릴 확률보다 다른 암을 두 번 걸릴 확률이 여러분들도 생각하시겠지만 더 낮습니다. 그럴 거면 한 번 걸리는 암에 더 많은 보장금액을 지급하게끔 설정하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요? 저희 보험탈출구는 이처럼 모든 보험 상품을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소비자분들이 알기 어려운 보험 상품의 세부적인 내용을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드림으로써 우리 소비자분들의 현명한 보험 상품 소비를 돕고 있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전반적인 보험 컨설팅이나 보험 리모델링 상담 혹은 해당 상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저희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도 편하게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보험탈출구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이십사 시간 답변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질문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험가입에 있어서 유지가 일 순위의 목표가 되어야 하고요. 무분별적으로 가입하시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로 합니다. 보험가입도 선택의 연속입니다. 선택을 잘 하셔야 보험도 잘 가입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앞으로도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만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번거롭더라도 조금 느리더라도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드리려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